62번 A, B, C, D, E를 포함한 7명의 학생이네. 5명이니까 7명 학생이니까 2명 더 있어야 되겠네. 여기는 뭐 혹시 뭐 있을 줄 모르니까 소문자로 좀 쓰겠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A는 B보다 왼쪽에 세우고 C는 B보다 오른쪽에 세운다. 그러니까 B의 왼쪽에는 A가 있고 B의 오른쪽에는 C가 있어야 되는 거야, 맞지? <clears throat> 근데 옆에 바로 붙어 있을 필요는 없어. 그러면 가 조건을 봤을 때 이건 무슨 문제야? 같은 것이 있는 같은 자리로 봐야 되는 거지. 얘들 자리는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띄엄띄엄 있어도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A, B, C가 올 자리를 동그라미 자리로 놔두는 거야. 그래서 제일 왼쪽 동그라미 A, 중간 동그라미 B, 그 다음 제일 마지막 동그라미는 C 이렇게 놔두면 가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야. 첫 번째 조건이 말하는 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다. 얘들을 다 같은 자리로 봐야 된다. 이걸 말하는 거라고. 그리고 D, E는 서로 이웃하지 않게 세운다. 이웃하지 않게 세우는 거는 나머지 얘들 다 세워놓고 나서 사이사이 끼워놓으면 되겠네, 맞지? D, E는 잠깐 빼. D, E는 잠깐 빼고 요 세 명의 자리를 동그라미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소문자 A, B가 있어, 맞지? 이렇게 해가지고 나열을 먼저 할 거야. 자, 이거 나열하자. 얼마? 5팩 나누기 3팩으로 나열을 해. 나열한 예를 하나 들어볼까? A 동그라미 동그라미 B 동그라미 이렇게 되면 제일 중간에는 large B, 여기는 large A, 여기는 large C, 이거 무조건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라고. 됐어? 자, 이제 어떻게 하자? 잠깐 자리를 비우고 있던 DE가 와서 자리를 채워주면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자리가 있지. 제일 끝쪽 자리도 생각을 해야 되겠지? 6개 자리 중에서 DE가 채워야 되니까 곱하기 6P 2가 되겠어, 맞지? 20 곱하기 30 얼마? 600 되겠네.